Always 인천. 오늘 인천 러너스클럽 창립 25주년 행사를 진행하는 인천대공원의 호수에 태양이 떠올랐습니다. 인천 러너스클럽이 앞으로 50년, 100년까지 떠오르는 태양처럼 변함없이 영원하기를 힘차게 응원합니다. 인천대공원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멋집니다. 이 공원에서 영업하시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새 내고 온 거예요, 오늘.
아, 오늘 새 내셨어요?
예.
아, 그러면 뭐, 허가 받으신 거구나.
예.
아, 예, 여기 손님 오셨네.
예, 따뜻한.
예. 예, 어서오세요. 아유, 사장님.
예.
오늘 영업 허가 받으셨다고?
네, 아유, 거금 투자했어요.
아, 그러셨구나.
작년에 너무 고생해갖고 거기서 눈칫밥 먹으면서 막 쌈박질하고 그걸.
화이팅! 화이팅!
예.
힘! 옥식기! 옥식기!
자, 25주년 축하드립니다. 우리가 또 이 인천 대공원에서 이렇게 같이 어울려 할 수 있다는 거 참 행복하게 생각합니다. 하여튼 힘! <laughs>
아, 다들 건강하시고 올해도 목표하시는 거 다 이루시고 오늘처럼 기분 좋게 하루 한 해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아, 이분은 어디 뭐 물속에 들어갔다 오셨나요?
아, 예, 지금 뭐
아니 봐, 등을 봐, 등. 야,
아, 대단합니다.
완전
귀에 고드름이 생기고요.
아, 예, 감사합니다.
우리 세우 선수, 런클 25주년을 맞이해서 축하 말씀해 주시죠.
아, 제가 고생하신 운영진 분들 감사드리고요. 하여튼 인천 런클 25주년 생일을 너무 축하드립니다.
자, 세우 히!
자, 히!
히! 슬로우맨!
자, 히!
화이팅!
25주년 맞아 축하드리고, 아,
뜨거워요.
날씨가 추워서 말이 안 납니다.
어디 아침에 달리만 하십니까?
아이고, 시원하고 좋네요.
아, 그렇군요. 역시 건강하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거 진짜 이거 머리가 M60 예.
건강하고 오래 달릴 수 있도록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곰돌이 해! 슈퍼 해!
25주년 축하드리고요. 작년에 제가 회장했을 때보다 올해 또 내년에 더 발전되는 인천 런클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인천 런클 힘!
자, 성송이!
아, 예, 인천 런클 창립 25주년 축하 한 말씀 해주시죠.
예, 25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뭐 100년, 200년 같이 열심히 뭐 회원들 전부 노력해. 이게 안 되지.
얼어가지고 말씀이 잘 안 되시네요.
원래 내가 과묵한 편인데.
예. 예.
고생하십니다. 화이팅!
예.
갑시다.
이야, 멋집니다. 진짜.
원래 멋쟁이 아닙니까?
야, 수염이 완전 흰 수염으로 되라고요?
뭐 이런 맛 아닙니까?
잠깐만 서보십시오.
예.
백범이 되신 것 같아. 이 백호랑이가 되신 것 같아.
아, 저도 인천 런클에 입단한 지가 근 20년이 다 돼가는데 갈수록 인천 런클은 계속 이렇게 상승세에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우리 인천 런클 창립기념 축하합니다. 인천 런클 예!
아유, 오늘 아주 뭐 최고의 모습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고맙습니다.
좋은 아침.
자, 아유, 이 추운 날 대단하십니다. 역시 인천 런클과 함께 하시니까 뭐 잘 뛰시네요.
사랑한다는 말밖에는 모르겠네요.
예.
엄청나게 인천 런클 들어온 게 자랑스럽습니다. 아주 행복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생일 축하드립니다. 힘!
소나무 이파리가 새카매져주셨습니다.
아, 이파리 다 떨어져가지고 이제 기운이 없습니다.
아유.
아이고.
자, 인천 런클 25주년인데.
런클 25년 동안 내가 23년을 다녔는데 요새 불량회원이 돼가지고 좀 미안합니다.
예.
그러나 매일 걷고 조금씩은 운동하고 있으니까 이래도 이렇게 나와서 지금 이제 오늘 두 바퀴 뛸 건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유, 멋지십니다.
25주년 화이팅!
아, 네.
<laughs>
제가 한 100살까지 달리려고 하는데요.
네.
인천 런클이 가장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러시구나.
네, 그래서 100살까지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찌리산!
만세!
자, 아라달 팀 해! 예! 인천 런클 창립 25주년이라는데 축하 한 말씀 해주시죠.
축하해요.
땡이야? 인천 런너스클럽 창립 25주년 행사가 진행되는 인천대공원 야외 음악당입니다. 영하 14도입니다. 이곳 온도가. 추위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많은 회원들이 나와서 창립 행사를 즐기고 있습니다.
25주년 인천 런클의 창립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25년 더 우리 선배님들하고 후배님들하고 아주 즐거운 인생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인천 런클 힘!
주시죠?
오늘 25주년 오늘 기념하느라고 수영 기르느라고 좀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 축하합니다. 25주년 기념.
축하하기 위해서 수염을 길러주신 예, 멋있으십니다.
아, 네, 네.
<laughs> 함께 뛰는 마라톤 즐거운 인생. 즐겁지 않으면 런클이 아니다. 아, 이 안에 뭐 사람들이 많습니다. 뭐 하시는 분들인지 모르겠네.
네, 안녕하세요. 런클 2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축하 말씀
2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너무 추워요, 근데.
인천 런클 창립 20주년을 25주년을 맞이하여 축하를 드립니다. 라이트닝 힘!
네, 앞으로 100년 더 이대로 더 잘 지내길요.
네.
80까지 올게요.
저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너무 추워요. 축하합니다.
이분들은 뭐
어머님이 올해 100살이거든.
아니 근데
달리기는 안 하고 뭐 입으로만 달리고 있네요.
입으로 달리고 있는데 입으로 달리고
있어. 어?
부자 됐나? 그래서 집 많이 샀나?
즐거운 게임을 하기 위해서 발 조별로 걸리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누가 팀 구성을
다 조별로 난리가 났습니다.
잘하면 안 돼.
아, 전략회의가 아주
3조 3조 화이팅입니다. 하나, 둘, 셋. 3조 3조 화이팅!
네, 제가 오리띠입니다. 오리발 좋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제임스 형만 잡겠습니다.
이 꽃갈 안으로 들어오면 안 돼. 말이 필요 없습니다.
제임스, 우리 쌀 다 떨어졌어.
준비 하나.
탈락, 탈락, 탈락. 한 바퀴 뛰.
하나, 둘, 셋 하면 뛰세요.
한 발짝 뛰.
탈락, 탈락. 자, 이게 내려가야 뛰는 거야. 준비! 하나, 둘, 셋! 넘어지지 말고! 지리산! 지리산! 지리산!
우리 누구야? 아직도 안 왔어?
그 누구야?
잘한다,
뭐야?
아이고. 아.
저는 스팀 필요하고 쌀이 필요합니다.
저는 스팀 다리미 필요해요. 저 열심히 달리기만 할게요. 나 스팀 다리미 필요해요.
야, 이 선수는 운동화끈을 다시 조여매고 있습니다. 겁납니다. 야, 뭐가 필요합니까?
파이팅. 스팀 다리미.
스팀 다리미.
쌀이래. 비키세요, 비키세요. 아, 날씨한데 왜 다 못 뛰어?
하나, 둘, 아, 잠깐 대기. 하나, 둘, 셋 하고 출발합니다. 하나, 둘, 셋!
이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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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라!
잡았어! 풍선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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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 주는 거지, 나머지가.
1등 하겠습니다.
명복을 빕니다.
1등!
꼴등 하겠습니다.
1등!
명복을 빌게요.
꼭 먹고 싶습니다.
인천 런클 화이팅!
하나, 둘, 셋!
천천히 가! 천천히 가!
두 바퀴요?
오, 지리산 이긴다! 지리산 이긴다! 지리산 이긴다! 와!
역시 내가 응원하다.
우승하신 소감 한 말씀 하시죠?
100살까지 그대로 전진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공수 3탕 완주자 시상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깜침예 고생하셨습니다. 지훈이, 세훈이,
SP 곱돌이님, 대중사님,
네.
리나님,
리나님,
프로님,
자, 도날드님.
자, 쌀 한 가마니 타셨는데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 너무 기쁩니다.
좋습니다.
집에 쌀이 다 떨어졌나 보죠?
네.
다리미를 받으셨는데.
감사합니다.
오늘 우승 소감은?
좋아요.
1등만
남성 달리기 1등.
우와!
아, 웬 새우를?
새우 한 마리 끓여 먹고 몸보신 해라고 주는 거예요.
아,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힘내서 열심히 달리겠습니다.